오늘은 가성비 있는 게이밍 QHD 모니터 삼 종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크로스오버 이십칠 지큐 삼 큐디 패스트 백육십오는 QHD 해상도 백육십오 주사율 일 미터 응답 속도를 자랑합니다. 에프피에스와 같은 빠른 움직임이 필요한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삼백오십 씨디엠의 높은 밝기와 HDR 지원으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게임 모드와 제로 베젤 디자인으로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장점은 빠른 응답 속도, 높은 밝기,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단점으로는 HDR 품질이 제한적이고 스탠드 조절 기능이 부족합니다. 가격은 약 삼십이만 원대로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 기가바이트 지에스 이십칠 큐에이는 QHD 해상도와 백팔십 주사율, AMD FreeSync를 지원합니다. 이 기능은 그래픽 카드와의 호환성을 높여 게임 중 화면 끊김 없는 매끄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장점은 다양한 그래픽 카드와의 호환성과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하지만 HDMI 연결 시 주사율이 제한되고 스탠드 높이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약 삼십오만 원대로 고성능과 가성비를 동시에 찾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연테크 리오 구 엑스 이십칠 에프 백팔십 기가바이트 지에스 이십칠 큐에이 그리고 크로스오버 이십칠 지큐 삼 큐디 패스트 백육십오 모델입니다. 주연테크 리오 구 엑스 이십칠 에프 백팔십은 이십칠 인치 QHD 해상도의 백팔십 초고주사율이 특징입니다. IPS 패널을 채택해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sRGB 백십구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 퍼센트 색재현율로 영상 편집과 그래픽 작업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장점으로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선명한 색감, 깔끔한 디자인이 있습니다. 단점은 USB 포트가 업데이트 용도로만 사용 가능하고 스탠드 높이 조절이 제한적입니다. 가격은 약 삼십만 원대로 성능 대비 합리적입니다.